네, 안녕하십니까, 샤인카입니다. 어, 저희가 범퍼 깨진 거 이렇게 용접해 가지고 영상을 몇 개 올리다 보니까 어, 모든 깨짐이나 찢어짐이 이제 복원이 가능하신 줄 알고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모든 깨짐이나 찢어짐이 복원이 되는 건 아니에요. 부위에 따라서 복원이 안 되고 교체를 해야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오늘 입고한 요 아반테AD 차량도 그런 경우인데요. 지금 보시면 <laughs> 아시겠지만 박살이 나서 도망가 버렸어요. 이게 만약에 그냥 이렇게 깨져서 나간 게 아니고 달려있다 하더라도 요거는 복원이 안 되세요. 지금 <clears throat> 보시면 요 안개등 커버까지 다 깨졌잖아요. 요 부위까지. 요런 부위는 복원이 안 돼요. 뭐 이런 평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쭉 깨져도 복원이 되시는 건데 요런 부위는 복원이 안 되십니다. 요 안개등 커버를 나중에 도색이 끝난 다음에 끼울 때 힘을 줘서 딱 끼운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런 부위가 깨지게 되면 여기를 아무리 철심 박아서 떼온다고 하더라도 요 안개등 커버를 끼울 때 다시 깨져요. 그래서 요런 거는 복원이 안 되는 겁니다. 부위에 따라서 복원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요거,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범퍼를 교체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안개등 커버도 깨졌기 때문에 안개등 커버도 갈아야 되고요. 밑에 보시면은 휠하우스 카바 요것도 깨져서 교체를 해야 됩니다. 문제는 요즘 현대기아가 전산을 바꾸면서 뭐 실수를 했다고 하는데 부품이 <laughs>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재고가 없습니다. 재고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다행히 재고가 있어서 작업을 바로 들어갈 수가 있는데 많은 차종들이 부품이 수급이 원활하지 않아요. 지금 설 연휴 전에 오셨던 팰리세이드 차주분 같은 경우에도 부속이 없어요. 범퍼를 교환을 하셔야 되는데 부품이 뭐 삼, 사 일 정도 걸려야 수급이 겨우 된다고 얘기를 해가지고 수리를 못하고 그냥 가셨거든요. 수리 기간에다가 부품 구해지는 시간까지 기다리시게 되면 너무 오래 기다리시기 때문에 그냥 가셨는데, 요렇게 되시는 경우에는 부품값을 입금을 해주시면 저희가 주문을 넣어서 지방에서 끌어올리던 어, 어떻게 해서 이제 부품이 수급이 되면 수급된 이후에 입고를 하셔가지고 수리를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언제 고쳐질지 모르기 때문에 많이 기다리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요즘 현대기아 부속들 난립니다. 지금 다들 부속이 없어가지고 수리를 못하는 업체들도 되게 많아요. 저희도 그래서 부품 교환을 해야 될 건이 있으면 저희도 먼저 부속 가게에다 문의해서 재고가 있는지, 없으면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 알아봐서 차주분한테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범퍼 교환이라 뭐 특별한 건 없어요. 그냥 탈착해서 세번마 도색한 다음에 장착해서 끝나는 작업이기 때문에 별다른 건 없고, 작업 과정하고 출고 직전에 어떻게 물건이 잘 나왔는지 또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예, 아반떼 범퍼 교환 다 끝났고요. 결과물은 요렇게 나왔습니다. 얼른 현대기아차 부품이 좀 정상화가 돼야 교체하는데도 어려움이 없을 텐데, 아, 요즘은 아주 그냥 교체할 것만 있으면 전화 먼저 해서 물어보고 하느라고 으, 어렵네요. 어, 깨졌었던 안개등 커버, 휠하우스 카바, 범퍼는 다 교체를 했고요. 그래서 결과물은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자, 아반떼는 요걸로 마무리 하겠고요. 다음 차 또 올려드릴게요.